필기, 스트레스, 최신 샤프 완벽 분석. 필기 중 손목이 아프거나 글씨가 삐뚤어지는 경험 한 번쯤 겪으셨을 겁니다. 게다가 자주 부러지는 샤프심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유니 쿠루토가 KS 샤프 스트레스 프리 이천이십삼 신상품입니다. 이 혁신적인 샤프는 손목의 부담을 줄여 장시간 필기에도 편안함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회전식 샤프심으로 일정한 두께를 유지해 깔끔하고 선명한 글씨를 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심지어 강력한 심보호 기술로 인해 쉽게 부러지지 않아 매끄러운 필기 흐름을 제공하죠. 이제 유니 쿠루토가 KS 샤프로 더 이상 스트레스 없는 필기를 경험해보세요. 필기 시간이 지루하게 느껴지셨나요? 이제 쿠루토가 샤프 엠 오에이치 파이브 대시 오천으로 그린 계열의 특별한 색상을 경험해보세요. 고유의 스타일을 반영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색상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개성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디자인과 기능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필기 시간을 창의적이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쿠루토가 샤프 엠 오에이치 파이브 대시 오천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표현해보세요. 깎지 않는 혁신, 무한의 필기 경험을 선사합니다. 매번 연필 깎기에 지치는 일이나 샤프와 연필 사이에서 고민하는 일은 이제 그만두세요. 자이 연필 샤프형 무한 연필이 여러분의 필기 생활을 근본적으로 바꿔드립니다. 이 제품은 깎을 필요 없는 혁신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며 언제나 날카로운 필기감을 유지하면서도 부드러운 필기를 가능하게 합니다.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오랜 시간 함께할 수 있어 자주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더욱 편리해질 것입니다. 자이 연필 샤프형 무한 연필로 새로운 필기 생활을 시작하세요.